은밀하게 위대하게 더 뮤지컬 더 라스트 공연이 이제 내일이면 막공인데요. 저희가 오늘 지금 이 낮 공연에, 토요일 낮 공연에 마지막으로 하는 배우들이 있어서 특별히 여러분들께 한마디 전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차이도 배우부터 오늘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이랑 그리고 지금까지 은밀하게 위대하게 하면서 느낀 점들 한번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은밀하게 위대하게 더 라스트 리해진 역의 차이도입니다. 우선 저 짧게 하고 싶은데 제가 그런 걸 잘 못해가지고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저희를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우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좋은 작품을 계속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연습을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달리다 보니까 어느새 벌써 마지막 공연을 올렸네요. 저는 사실 하면서 <clears throat> 저희 팀에는 제가 좋아하는 배우들이 너무 많고 배울 것도 많고 항상 자극을 주시는 선후배들밖에 없어서 매일 아침마다 되게 이런 자극도 있지만 되게 설레고 기대되는 마음으로 항상 하루를 시작할 수가 있었거든요. 너무 재밌고 연습실 오면 공연할 때도 재밌고 그래서 정말 영광인 시간이었습니다. 항상 조심하라고 조심하라고 해도 다들 공연 시작하면 막 몸을 불태우려고 뛰어다니는 배우들이어서 정말 영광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연출님, 감독님들 항상 제가 가진 역량보다 더 끌어낼 수 있게 항상 도움 주시고 힌트도 주시고, 우리 스태프분들이 제가 땀이 진짜 많아서 뒤에서 정말 많이 뛰어다니시거든요. 의상팀, 음향팀, 분장팀 외에도 여기 앉아 계신 곳이랑 저희 무대 주변으로 수호천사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 정말 많은 스태프분들이 저희를 지켜주고 계세요. 사고 나지 않을까, 배우들 다치지 않을까, 그렇게 항상 노심초사하면서 저희를 지켜주고 계신데 그런 마음 덕분에 이렇게 제가 마지막 공연까지 잘 올릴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 공연은 이제 끝이 났지만 <clears throat> 저희 팀 공연은 아직 남았습니다. 항상 같이 무대에 있는 것처럼 똑같이 긴장하고 에너지 줄 수 있도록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희 배우들 마지막까지 다치지 않고 공연 잘 올릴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은밀하게 위대하게 더 라스트 리해진 역의 차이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차이도 배우의 수상소감 잘 들었습니다. 어, 네. 어쨌든 방금 이도 배우가 얘기했던 것처럼 저는 사실 은밀하게 위대하게라는 작품을 처음 제안받았을 때 약간 우려했던 부분이 동명의 영화를 소재로 만들었기 때문에 뭔가 너무 거기에 갇혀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흔한 틀 때문에 좀 걱정을 했었는데 추정환 연출님께서 너무나 훌륭한 드라마를 만들어주셔서 정말 이 배우들은 그냥 그 텍스트와 드라마가 끌어주는 대로 따라가다 보니 항상 좋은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 같이 작품을 했는데요. 제 무릎이, <laughs> 제 몸이 남아있는 한 언제까지나 항상 함께하고 싶은 작품이라 진짜 제 목은 찢어질 것 같고 제 몸은 부서질 것 같지만 한 해 한 해 끝날 때마다 몸을 잃고 다른 걸 채워넣는 그런 작품이라서 정말 좋은 훌륭한 동료들과 함께 정말 멋진 작품을 또 정주행을 했습니다. 다음 시즌이 돌아올 때까지 저희 작품 잊지 마시고 꼭 이 작품 다시 올라왔을 때 기쁜 마음으로 다시 한번 찾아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지금까지 원류환 역을 맡았던 오종혁이었습니다.
네, 이창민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많이 하진 않았는데 뮤지컬을 2013년부터 한 11작품 정도 한 것 같은데 그 중에 제일 힘듭니다. <laughs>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감정적으로도 그렇고 원탑입니다. 그리고 제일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조금이나마 재미를 더할 수 있었다면 그걸로 제가 이 뮤지컬을 한 이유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리해랑이었습니다.
네, 김태원 역의 김수용입니다. 네. 2015년 겨울이 생각이 났어요. 2015년 겨울에 추정환 연출님과 서수연 작곡가님 겸 음악감독님께 연락이 왔었습니다. 은밀하게 위대하게라는 웹툰과 영화 엄청나게 잘된 작품을 뮤지컬로 올리겠다. 그래서 함께 도와줬으면 좋겠다. 함께 했으면 좋겠다. 전 당연히 아, 원류환이겠구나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김태원이야. 그리고 원캐로 해야 돼. 이러더라고요. 두 가지의 걱정이 생겼습니다. 첫 번째는 영화에서 손현주 선배님이 하셨었어요. 제가 보는 손현주 선배님은 대한민국에서 연기로 따지면 진짜 거의 top tier에 계시는 그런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너무나 너무나 잘 연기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과연 그때도 영화의 그림자가 남아있는 때였기 때문에 잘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제일 컸었고, 두 번째는 원캐스트라고 그걸 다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첫 시즌만 무사히 넘겨도 나는 정말 다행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첫 시즌을 넘어서 두 번째 시즌, 그리고 더 라스트로 바뀐 이후에 또 두 번째 시즌, 총 4시즌을 함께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사랑하게 됐어요. 정말 저는 김태원 역이잖아요. 김태원이 그 모든 연어들을 사랑하듯, 물론 보시기엔 사랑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 거예요. 다 와서 죽이니까 여기 안 보이실 건데 <laughs> 정말 사랑하고 있거든요. 그 모든 연어들을 사랑하듯 저희 작품과 작품의 모든 구성원들과 그리고 이 모든 시간들을 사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 인생에서 너무나 너무나 큰 어떤 비중을 차지하는 작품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또한 이 작품을 사랑해 주시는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또 저희 공연을 봐주신 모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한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일단 먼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어찌됐든 이제 곧 10주년이잖아요. 저희도 이제 그때 또 여기 있는 모든 멤버들이 다 같이 모여서 물론 이번 시즌이 안 끝났지만 다 같이 모여서 동창회하는 마음으로 다 같이 기쁜 마음으로 이 무대 위에서 여러분들께 땀 흘리면서 좋은 공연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 시간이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바람 가지고 물러나겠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자리에 모여주신 저희 공연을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저희 이제 마지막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준비됐지? 준비됐습니다. 머니! 반드시 돌아오겠습니다!